강철부대 2 이원웅 PD가 시즌1 육준서 황충원을 잇는 스타의 탄생을 예고했다. 이원웅 PD는 22일 온라인을 통해 진행되는 채널A 강철부대 2 제작발표회에서 준서씨 얘길 하면 제작진은 육준서씨 처음 뵀을 때 충격이었지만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줄 몰랐다 고 운을 뗐다. 그는 이어 조금 마니아틱했는데 남녀노소 많은 분들께서 좋아해주셨고 황충원씨 등도 인기가 많았다. 며 시즌2에는 많은 팀들이 나온다. 지난 시즌은 몇몇 부대들이 인기를 독차지한 감이 있는데 다채롭고 입체적인 매력과 개성을 가진 부대원이 많아서 제2위 육준서 황충원이라는 표현은 죄송스럽고 새로운 스타를 찾아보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다. 고 덧붙였다. 한편 강철부대 2는 최정예 특수부대 출신 예비역들이 각 부대의 명예를 걸고 겨루는 밀리터리 팀 서바이벌 프로그램이다. 이번 시즌 참가 부대는 특전사, 특수전사령부, 해병대수색대, 707제 707 특수임무단, UDT 해군특수전전단, SDT 군사경찰특임대, SSU 해난구조전대, SART 특수탐색구조대대, HID 국군정보사령부 특임대, 로 시즌 1을 뛰어넘는 라인업을 자랑한다. 이날 오후 9시 20분 첫 방송.